안녕하세요. 올바른 네트웍스의 대표이사 김근수입니다. 올바른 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해외 연수 전문 기획사입니다. 어, 포스트 코로나 때는 비대면, 현재는 온오프라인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컨텐츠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희가 현재 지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컨텐츠는 이에스지 컨텐츠인데요. 친환경 체험 같은 것도 하고요. 어, 랜선으로 해외 컨텐츠를 보는 하나의 어, 종합 패키지 컨텐츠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저희는 스타트업 부스터 프로젝트라는 걸 통해서 인천콘텐츠코리아랩과 어, 처음으로 이제 협업해서 일하게 됐고요. 어, 업사이클링 여행은 국내 최초로 어, 올바른 네트웍스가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트렌드인 이에스지 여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올바른 네트웍스는 국내 최초의 업사이클링 컨텐츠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어, 국내에서 어, 이에스지 컨텐츠에 관련된 어, 선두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